오늘 시간에는 하나님이 그날 의인의 세대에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이 일어나는 날, 바로 악한 날에 의인의 세대에 함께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하나님이 그날 의인의 세대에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스가랴 선지자로 말미암아 그 악한 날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스가랴 14장 1절에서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자, 여기서 여호와의 날을 말씀을 하시고 있고 그날에 내 재물이 약탈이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 재물이라는 것은 바로 백성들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재물이 약탈이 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어지는 2절에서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자, 여기서 여호와께서 이방 나라들을 모아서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은 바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 또 백성들이 거주하는 곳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이방 나라들을 모아서 그 백성들과 싸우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때 바로 성읍이 함락이 되고 가옥이 약탈이 되고 부녀가 욕을 당하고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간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날이 바로 바울로 말씀하신 바 악한 날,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 싸우는 날이 되겠고, 이날에 이방 나라들이 악의 영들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싸우게 되고, 그때 백성들의 성읍이 함락이 되고 백성들의 가옥이 약탈이 되고 부녀자들이 그 이방인들에게 욕을 당하게 되고 성읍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절반은 칼날에, 이방인들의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절반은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이날이 바로 악한 날이요, 여호와의 날. 그래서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간다고 스가랴 선지자로 말씀을 하자는데, 역시 누가복음을 통해서 주님께서 마지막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24절에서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자, 그들은 바로 성읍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겠고 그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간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스가랴 선지자로 말미암아 말씀하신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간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방 나라들이 들고 일어날 때 모든 이방의 백성들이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성읍, 하나님의 백성들 자신들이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도 이 날이 바로 악한 날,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백성들이 싸워야 되는 날이 되겠고, 그 악한 날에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고 백성들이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이방인들에게 밟힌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재물이 약탈이 되고 그 백성들이, 그 부녀자들이 이방인들에게 욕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14편 4절에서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죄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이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바로 이방인들. 그 이방인들이 떡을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날에 백성들의 재물이 약탈이 되고 부녀자들이 그 이방인들에게 욕을 당하게 됩니다. 그 이방인들이 전부 몰려와서 세계 방방곡곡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노략을 하게 되고, 특별히 우리 한국 백성들이 이방인들에게 이날에 삼켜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되는데, 자, 여기서 말씀하는 예루살렘은 중동의 예루살렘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택하신 모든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택하신 모든 백성들. 그래서 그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는 날, 그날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하나님은 의인의 세대에 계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시편 14편 5절에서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자, 그들은 누구인가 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는 이방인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는 이방인들. 그 이방인들이 거기서 두려워하고 두려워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방인들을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이제 심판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인의 세대에 계신다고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 그 환난 날에 또 그 이방인들을 심판하는 날에 하나님은 의인의 세대에 계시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인의 세대에 계시게 되는데 그 의인의 무리, 그 의인의 무리들이 어디에 있는가? 바로 그 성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46편 4절에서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성소를 기쁘게 하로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자, 하나님의 의인의 세대에 계신다고 시편 14편에서 말씀을 하고 있고, 또 시편 46편에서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의 세대는 바로 그 성중에 있게 되고 그 성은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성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환난이 일어나는 날 이 땅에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그 성은 밭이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은 작은 성이 되겠고, 하나님께서는 그 성중에 계시게 됩니다. 그 성에는 큰 시내가 나뉘어 흐르게 되고 그 성에는 의인의 세대가 그래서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고, 여기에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을 하시는데 곧 영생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편 133편에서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자, 이 보배로운 기름 헐몬의 이슬, 바로 그 성에서 흐르게 되는 한 시내가 되겠고, 이 시내를, 이 물을 마시고 백성들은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형제는 바로 그 의인의 세대가 되겠고, 여기에서 큰 복을 받게 됩니다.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그 의인의 세대에 합류되어서 자기와 자기의 가족이 이 환난을 벗어나서 먼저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